자, 요 차 싹 한번 비춰주시죠.
네. 오, 요 차. 오, 오가크레인.
오가 크레인.
네.
예. KT에서 쓰던 거고요.
네.
써있죠.
그쵸.
요거는 당연히 떼드릴 거고, 오가 크레인도 수요층이 사실 거의 없죠.
네. 그렇죠. 떼야죠. 네. 아, 진짜 없죠.
얘 21년식입니다.
아, 연식도 짱짱하네.
22년식인가? 예.
22년식. 예.
주행거리가 놀랄만 합니다.
그렇죠.
2000km 안짝.
그쵸.
예. 3000km도 있는 것 같고, 요게 한 10대 저희가 계속 들어오고 있죠.
네. 네. 네, 그렇죠.
우선 한 대 들어왔고요. 오가 크레인으로 판매가 된 것도 있고, 또 냉동탑 올려서도 판매가 된 것도 있고, 지금 입맛에 맞게 다 커스텀, 그렇죠.
맞아요, 맞아요. 커스텀 하고 있죠. 그렇죠.
커스터마이징, 유식한 말로 해서 <laughs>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.
맞습니다.
지금 얘는 익스 한번 올려볼까?
아, 높은 걸로.
예, 가끔 나가더라고요.
높은 게 또 인기가 많으니까. 네, 맞습니다.
그죠? 지금 광폭은 너무 많고, 그죠?
그렇죠.
하지만 주행거리가 짧으니까 나 그냥 광폭 하고 싶다.
아무거나 해도 되죠, 뭐.
그래서 전화 주세요.
그렇죠.
올려드릴게요.
올려드릴게요.
예. 그리고 익스, 뭐 냉동탑, 카고도 되고, 요거 떼어드리면 되니까 요런 걸로 구조변경 다 가능하니까요.
냉동탑, 윙바디, 카고.
나는 김 사장과 같이 주행거리 충이다 하시는 분들은 주저 말고 전화 주십시오. 우리 주행거리 충끼리 모여가지고 신나게 한번 차 만들어 보시죠.
한번 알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